이 지상은 그 환난 풍파가 끝임이 없어요. 지금 뭐 세계 뉴스를 통해서 잘 들으셨겠지만은, 뉴스를 통해 잘 들으셨겠지만은 어떤 나라는 전쟁으로 나라가 초토화되고 폐허가 되고, 어느 곳은 또 홍수로 이렇게 국토가 초토화가 되고, 그래서 환난을 겪고, 어떤 사람은, 어떤 가정은 질병으로 또 어려움을 겪고, 어떤 사람은 사고를 만나서 어려움을 겪고, 자식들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사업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가난 문제로 여러 가지로 환난이, 고난이 끝임이 없습니다. 그러나 저 천국에 가시면 천국에는 이런 환난 풍파가 없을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는 이런 사고나 뭐 슬픈 일이나 상처나 이런 것이 전혀 없다고 그랬어요.
아멘.
애통하는 일이나 아픈 것이나 곡하는 일이 전혀 없다고 했습니다.
아멘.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우리는 믿음으로 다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여기 천국은 그랬어요. 천국은 어떤 것이냐? 어떤 임금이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푸는 것과 같다 그랬어요. 천국은 어떤 임금님이 자기 아들의 결혼잔치를 베푸는 것과 같다. 그게 천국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 아들의 신부는 누굴까요? 아들의 신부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들이 있고 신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신부로 초청받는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하늘나라는, 천국은 어떤 임금님이 아들을 결혼하는 결혼잔치와 같다 그랬으니까 여기서 임금, 하필이면 왜 임금님이라고 비유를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비유, 이제 천국에 대한 비유인데 임금님. 그러니까 임금님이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잘 준비해 놓고 사람들을, 종들을 보내서 초청을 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뭐 거절한 사람도 있고 단호하게 거절한 사람도 있고 또 오겠다고 약속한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약속은 고사하고 보낸 종들을, 임금이 보낸 종들을 때리고 죽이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어떻건 좌우지간 온다는 사람, 약속이 있는 사람이 있어서 혼인잔치를 잘 진행을 하고 이렇게 오찬을 준비해 놓고 또 종들을 보내서 이렇게 혼인잔치가 잘 준비되어 있고 오찬과 맛있는 음식, 살찐 소를 잡고 짐승을 잡아서 잔치를 잘 준비해 놨으니 오세요 하니까, 에? 사람들이 그걸 다 싫어하고 신용을 두지 않고 어떤 사람은 밭으로 가고 어떤 사람은 사업차로 가고 어떤 사람은 그 종들을 때리고 죽였다. 그래서 그 임금님이 분노해서 그 거절하고 거부하고 자기 종들을 죽이고 한 사람들을 군대를 보내가지고 다 진멸하고 그 마을을 멸망시키고 또 종들을 보내서 야, 잔치는 준비해 놨는데 사람이 없으니 저 사거리로 나가서 저 시장통으로 나가가지고 사람들을 만나는 대로 강권해서 데려와라. 강권해서 데려와라. 그러니까 그 종들이 나가서 닥치는 대로 사람들을 강권해서 이렇게 잔치에 데려왔어요. 강권하다 데려보니까 누가복음에 보면은 거기 온 사람들이 다 시원찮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말을 고분고분 이거 듣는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은 잘 안 듣지요. 가자게도 똘똘 가고 약국 뭐 많이 아는 사람들은 안 가요. 그런데 어리숙하고 좀 뭐 부족하고 이런 사람들은 그냥 주저주저 하면서 따라오는 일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은 이때 초청받아가지고 데려온 사람들이 눈먼 사람들, 절뚝발이들, 뭐 가난한 사람들, 아픈 사람, 이런 사람들이 쭉 왔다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잔치가 와서 이제 잔치를 시작을 하려고 임금님이 이렇게 잔치 자리에 이렇게 나왔어요. 나와서 손님들을 인사를 하면서 이렇게 대보니까 아니 그 중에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그래서 임금님이 자네는 왜, 너는 왜 예복을 입지 아니하고 이 혼인잔치에 들어왔느냐 하니까 이 사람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유구몬이요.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인들을 보내서 사환들을 보내서 야, 예복을 입지 않은 이 녀석은 이 혼인잔치에 참석할 수 없으니, 즉 천국을 기업으로 받을 수 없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 없으니 이를 묶어가지고 바깥 어두운 데 내쳐라 그랬어요. 내버려라 그랬어요. 그리고 끄트머리로 하는 말씀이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14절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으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천국에 오라고 초청받은 사람은 많이 있는데 진짜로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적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여기서 하필이면 이제 뭐 결혼식이, 결혼잔치가 일반 이런 서민들도 있고 모든 사람에게 다 있는 일이지만 하필이면 여기 임금님이 자기 아들을 위한 결혼잔치를 하는 것은 이 잔치처럼, 이 잔치에 초대받는 것처럼 아주 중대하고 중요하고 존귀하고 귀중한 초대는 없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한테 천국에 오라고 초청받는 것처럼 큰 초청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처럼 귀중한 초청은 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처럼 크고 이것처럼 영광스럽고 이것처럼 아주 중대하고 존귀한 초청은 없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한테 초청받고 교회에 나온 것처럼 존귀하고 중대하고 영광스러운 일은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뜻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거 이제 초대를 했는데 초청을 했는데 오는 것은 자기 마음이지요. 초청에 응하건 응하지 않것은 초청, 그것은 자유요. 그러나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내 멋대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복을 꼭 입어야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복을. 이게 초청은 주인이 마음대로 하고 거기에 응하냐 안 응하냐, 내가 가겠다고 약속하느냐 않느냐 하는 것은 내 의지에 달려있고, 천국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 하는 것은 하나님의 판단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조건, 그 조건을 갖춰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초청은 다 받았어요. 그러니까 첫 번 초청받은 것은 이제 신학자들의 그 해석에 의하면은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유대인들은 우리보다 이방 사람보다 그 구약시대에 일찌감치 초청을 받았잖아요. 하나님한테 아브라함 때부터 계속 초청을 받았단 말이요. 그래서 먼저 초청받은 그러한 사람들은 유대인을 뜻하고, 나중에 그들이 다 거부를 해서 거절을 해서 사거리나 시장통에나 이런 데 가서 아무나 막 강권해서 데려온 것은, 그것은 오늘날 이방 민족들을 뜻한다. 이렇게 신학자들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든 초청은 다 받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유대인들이건 이방인이건 초청은 다 받았어요. 그런데 거기에 그 잔치에 참석하는 사람은 드물다는 것입니다. 참석했다고 또 하늘나라 다 가는 것은 아니라 하는 것을 여기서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초청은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우리 또 목사를 위해, 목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방 사람들을 초청을 하는 것입니다. 천국 가게를, 천국 가게. 여러분도 초청하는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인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웃을 만날 때 하나님이 말이야, 나를 통해서 당신 천국 오라고 초청했어. 하나님 앞에 천국 오라고 초청했어. 같이 예배 드립시다. 같이 교회 갑시다. 이렇게 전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아 저라나 그런 사명이 얻은 것입니다. 초청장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가지고 이거 나눠주라고 지금 심부름꾼이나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할렐루야. 응? 그래서 이렇게 이제 초청을 했는데 거기에 이제 유대인들이 거절을 했어요. 유대인들이 먼저 구약시대 때 초청받은 유대인들이 거절을 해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서 이게 초청을 하면 너희들 믿음 안으로 들어와라. 하나님의 법도 안으로 들어와라. 너희들 그렇게 우상이나 섬기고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법도 안에 하나님의 계명 안에 들어와서 구원받으라 하는데, 이 사람들이 오히려 그걸 거부하고 선지자들을 죽이고 그리고 이 우상이나 섬기고 그렇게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그들을 바벨론 포로로 또 뭐 여러 가지로 재앙을 내렸어요. 그리고 복음 시대에 와가지고 우리를 초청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시대에 와서 우리를 초청했어요. 그러니까 이방 민족 사방에 가서 아무나 강권하는 대로 강권해서 데려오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바람에 유대인들이 거절하고 하는 바람에 우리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에 초청받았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초청은 이렇게 다 받았는데 천국 가는 초청을 받아가지고 예복을 나눠주는 거예요. 예복을 입혀줘야 되는 거예요. 예복을. 신부가 있으면 그 신부를 잘 화장을 시키고 결혼복을 있죠? 신부복.
드레스.
그것을 잘 입혀줘야 된다는 말이요. 그 책임은 아마 목회자한테 있을 것 같아요. 목회자한테. 예? 그래서 그 신부를 잘 화장을 시키고 단장을 시키고 예복을 입혀야 되는데, 그래서 예복을 잘 입혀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 가게 해야 되는데 예복을 잘못 입힌 거예요. 여기 보면은 초청을 받았는데 초청 예복은 누가 주느냐? 주인이 종들에게 예복을 이렇게 나눠줘가지고 이거 가서 잘 입혀가지고 데려오라 한 거예요. 여기 그건 그 얘기는 생략이 되어 있는데 그 내용이 그렇습니다. 그 종들을 통해서 예복을 결혼식에 이제 친척들 결혼식 하면은 예복들 주지요. 친척들은 한복을 입혀주고 남자들한테는 양복을 하나 맞춰주기도 하고, 뭐 옛날에는 시집 가려면은 그 시댁 식구들 다 내복도 사고 뭣도 사고 해가지고 옷들을 다 해갖고 갔어요. 왜냐하면 옛날에 옷이 귀했거든요. 그래서 예복을 이렇게 입혔는데 예수님 하늘나라도 마찬가지라 그런 얘기입니다. 하늘나라 가려면 하늘나라 예복을 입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늘나라 가서 벌거벗고 살 수는 없다 그런 얘기지요. 그래서 목사님을 쉽게 얘기하면은 목사님을 통해서 예복을 입혀주라고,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예복을 입혀주라 한 겁니다. 그래서 초청해가지고 교회에 와서 교회 신앙생활은 알고 보면은 예복을 화장을 하고 예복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예복을 잘 입는 생활이 신앙생활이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복이 문제입니다. 여기서 천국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하는 거 보니까 여기서 보면 문제는 제일 중요한 것이 예복이에요. 그 자리에 참석했는데도 예복을 입지 않으니까 쫓겨나는 거예요. 근데 이 예복을 이제 뭐 여러 목사님들 이제 설교를 들어보면 어떤 분은 이 예복은 예수 이름이라 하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예수 이름으로 천국 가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 이름이라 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믿음이라 하는 분도 있고, 우리가 뭐 행위로 가냐, 믿음으로 가는 것이다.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주님의 보혈의 옷이다. 주님의 피를 의지하고 가는 것이다. 주님의 보혈의 옷을 입고 가야 된다. 그렇게 설명하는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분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존중하는 마음이 그 예복이다. 그걸 가지고 가야지 여기 쫓겨난 사람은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하늘나라 잔치를 우습게 여기고 그래가지고 제멋대로 갔다가 쫓겨났다. 하나님과 예수님 하늘나라를 아주 존귀하게 여기고 그 초청을 아주 귀중함으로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해서 정성 들여서 가야 되는데 그냥 건성건성 이러다가 일복 입고 이렇게 가니까 쫓겨나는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이 예복이 무엇이냐? 예복을 잘 입어야 되는데 예복은 그리스도인 겁니다. 그리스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의 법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도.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도가 그 천국 들어가는 예복입니다. 이것을 요한계시록 19장에서는 이 흰옷을 어떻게 뭐라고 설명을 했느냐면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흰옷 입은 무리가 많이 있는데 들어간 그런 흰옷 입은 무리들이 있는데 그 흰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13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 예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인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들 그리스도로 살아라. 주 하나님의 법도로 살아라. 종들을 통해서 그렇게 계속 알려줬단 말이에요. 성도들한테 계속 너희들 그리스도로 살아야 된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된다. 하나님의 법도를 받아 그 법도 안에 살아야 된다. 계속 가르쳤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것을 건성으로 듣고 그 그리스도로 살지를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도로 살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의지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자존심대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열심히 다녔고 신앙생활을 오래 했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종들을 시켜서 입혀준 그 그리스도의 옷은 입지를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법도의 옷을 입지를 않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건 뭐 목사가 하는 소리지, 어떻게 그렇게 살아, 어떻게 예수님처럼 살아, 어떻게 그리스도로 살아, 하나님의 법도로 살아. 그냥 적당히 살고 다니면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시니까 뭐 구원해 주시겠지, 천국 보내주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한다, 신앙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설교, 그 예배도 잘 드리고 헌금도 잘하고 교회 충성도 잘하는데 하나님이 정작 시키신 주신 예복은 입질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도의 옷을 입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옷을 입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잔치에 참석을 했다가 쫓겨나는 그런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마지막 때 보면은, 마지막 절 보면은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 예복 입은 사람이 한 사람뿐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예복 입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 신앙생활 하다가 가다가 실격당하는 것입니다. 쫓겨남을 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예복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어떤 분은 이렇게 하고 이렇다고 얘기를 하고 어떤 분은 이렇다고 얘기했는데 여러분 성경을 잘 읽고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이게 과연 어떤 예복이 어떤 것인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예복이에요. 예복 때문에 버림을 받기도 하고 예복 때문에 합격을 당해서 잔치에 참여하기도 하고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초청받는 것도 중요한데 초청받았으면 예복을 잘 갖춰 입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옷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리스도의 옷. 즉 어떤 알기 쉽게 얘기하면 사랑의 옷입니다. 성경의 대강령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너희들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그랬어요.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복입니다. 내 고집대로 내 예수 믿으면서도 내 고집대로 살고 내 욕심대로 살고 내 이기주의적으로 살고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이요. 그건 예복을 천국 가는 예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신부입니다. 하늘나라의 왕비들이 될 사람입니다.
왕비라면 하늘나라 그 많은 천사들을 다스리고 이렇게 하려면 왕비가 태도가 그 인품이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어? 인품이 뭐 자기 욕심이나 챙기고 자기 성질이나 부리고 그래서는 안 되겠지요. 하늘나라 왕비들이 마음이 크고 너그럽고 덕스럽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예복입니다. 그게 우리의 인품입니다. 그래서 그 인품을 잘, 예복을 잘 갖춰 입으시고, 그리고서 꼭 하늘나라 하나님의 우리 결혼잔치 영광에 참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